먼저 첫 번째는 어, 반값 공공산후조리원을 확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 모델은 송파구의 산모건강증진센터가 모델입니다. 어, 이 산모건강증진센터는 약 팔십팔억 원 예산으로 지어졌는데 굉장히 다양한 시설들이 어, 잘 만들어지셔서 <clears throat> 이용하시는 산모들의 만족도가 대단히 높습니다. 이 공공산후조리원을 이천이십 년까지 서울을 팔 개 권역으로 나눠서, 어, 각 팔 개 권역에 한 개씩 설립하겠다, 이런 공약입니다. 이것으로 뭐 부족하지만 그러나 이렇게 시작을 해서, 어, 산후조리원의 부담을 반으로 줄이는, 이제 민간 산후조리원의 경우 평균 비용이 약 삼백이십만 원, 또 아주 고급 산후조리원은 사실은 한 천만 원대 이용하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이것을 평균 백육십만 원으로 이용하게 함으로써 부담을 반 이하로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공공난임센터를 설치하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금, 어, <clears throat> 환경 문제 또 노산 등으로 인해서 이 난임이 상당히 심각한 사회적 문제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결혼하고 있는 열 개의 쌍, 열 개의 부부 중에, 열 명 부부 중에 한 명에서 두 명 정도가 사실은 난임 부부라는 그런 통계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난임 부부가 그 아이를 갖기 위해서 하는 진료 비용도 천문학적인 비용입니다. 시험관 아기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각종 그 지-, 진료들이 너무 고비용이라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공공난임센터를 설치해서 이 부담을 반으로 줄여드리겠다 하는 공약을 지금 오늘 제시했습니다. 셋째는 임신에 따른 출산 전 각종 검사 비용 부담을 또 반으로 줄이겠습니다. 임신에서 출산까지 평균 백칠십만 원의 비용이 들고, 예, 이중 비급여 본인 부담금이 팔십만 원에 이르겠습-, 이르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이 검사 비용의 일부를 지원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천십육 년 전국 저, 어, <clears throat> 신생아 수는 사십만 육천 명이고 서울은 칠만 오천 명입니다. 이천십칠 년은 육만 명대로 이렇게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육만 명 모두에게 검사 비용의 절반인 사십만 원을 지원한다고 해도 약 이백오십억 예산이면 이 부담을 반으로 줄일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넷째로 현재 각 구별로 어, 출산 지원금 혹은 출산 장려금이라는 이름으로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둘째 아이가 오십만 원, 셋째가 백만 원 이렇게 지급되고 있는 반면에 관악구는 둘째가 이십만 원, 셋째가 삼십만 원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구에서 아이를 낳느냐에 따라서 차별받는다 이런 불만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자치구별 재정 자립도 등을 고려해서 지원금을 지원해서 상향 평준화시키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이제 어, 서울이 엄마이고 서울이 아빠고 서울이 부모가 되겠습니다. 어, 아이가 가장 우선이고 먼저인 칠드런 퍼스트 서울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서울 시민에게 있어서 아이를 낳는 것이 축복인 그런 서울을 만들겠다 이렇게 막 말씀드리겠습니다.